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안케이입니다. 구월 이십육일 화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뭐 아침부터 하락이 좀 세게 나오는데요. 삼 점 사오 포인트? 뭐 이 정도까지는 안 내리겠죠. 네, 오버하신 분들은 이 정도 나오면 기분 좋게 시작하는 거고요. 어, 어제 야간 선물이 일 점 이오 포인트 하락 마감됐습니다. 어, 글쎄요, 뭐, 그, 북한에서 뭐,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하는 거에 대해서 이 선전포고로 받아들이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게 어제 미국 시장에서도 어, 계속 반등을 마무리할 때 반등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약세로 마감된, 어, 원인입니다. 자, 어제 미국 증시가 다우지수 영 점 이사 퍼센트 내렸고요. 에스앤피도 영 점 이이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나스닥이 좀 많이 떨어졌고요. 일 점 영 점 팔팔 퍼센트 하락. 그리고 엠에스시아이 한국 이티에프는 영 점 오구 퍼센트 하락 마감됐습니다. 어, 야간 선물 일 점 이오 포인트 내려서 삼백십오 점 구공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요 정도까지는 올라오지 않을까. 뭐 지금 약세를 많이 보이니까 대략 한 뭐 많이 밀려봐야 뭐 이 포인트? 요 정도 하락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아침에 많이 내리겠죠, 다들. 어, 일단 삼성전자가 갭이 상당히 크게 내려서 출발할 것으로 보이는데 좀 이따 올라가겠죠. 예, 삼성전자 위치 보면 대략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현재 싱가포르 니케이 선물은 영 점 삼 퍼센트 하락 중입니다. 네, 어제는 시가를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뭐 멀리는 못 가고, 어, 십일선이 어제 십이였죠. 일 호? 어, 일 호였죠. 이십까지 내렸다가 십육 점 이공, 여기서 뭐 가는 듯 마는 듯 서서히 반등해서 여기가 콜 첫 번째 별값이었습니다. 여기를 찍고 밀리는데 이거 매도하기 좀 그랬죠, 어저께. 그래서 밀리는 거는 하지 말자고 그랬죠. 오후 좀 늦은 시간이기도 했고 조금 내려오기는 했으나 뭐 큰 시세를 준 건 아니니까 이런 거 잘못 들어가면 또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어젠 내려왔기에 망정이지 올라갔다 내렸다 하는 그런 움직임 계속 진행되면 또 계속 손절해야 됩니다. 예, 안 하는 게 차라리, 어, 정신, 어, 건강에도 좋습니다.
자, 어제는 전기전자 업종 대형주 삼성전자, 하이닉스, 뭐 삼성전기 뭐 이런 종목들, 어, 위주로 해서 상승이 있었고요. 전기전자 업종만 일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이게 시가총액 비중이 워낙 크니까, 어, 지수가 밀리질 않았습니다. 매매 동향으로 보면 주체들이 뭐 적극적인 참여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외국인은 현물 삼백삼십사억 원 순 매도했고요. 선물은 천삼백오십이 계약 순 매수 마감했습니다. 어, 삼성전자를 계속 매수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어제도 삼백육십일억 원 순 매수했고요. 하이닉스는 한 백구십억 원 매도했습니다. 근데 그동안 매수한 게 워낙 많아서 하이닉스는 큰 뭐 이렇게 변화를 보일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제 요 두, 두 종목만, 아, 두 종목이 삼성전자가 일 점 일칠 퍼센트 상승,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팔 점, 아, 삼 점 팔오 포인트나 삼 점 팔오 포인트 상승해서, 음, 코스피 지수 방향하고는 전혀 반대로 진행되고 있죠. 코스피 지수도 한번 볼게요. 네, 어제 일봉 차트에 매도, 매도 신호까지 잡히고 구름대 안으로 들어와 버렸습니다. 추가 하락도 기대가 되는 상황인데, 어, 이, 요거 보면은 요 삼성전자, 코스피 지수, 그리고 선물 이렇게 대비해서 놓고 보면 이게 제일 상승 모양이고 이게 제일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모양이고 선물은 중간 정도 되죠. 음, 뭐 구름대 안으로 들어온 상태라 이것도 같이 좀 밀려 내려갈 가능성이, 에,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이제 이십일선 지지력 오늘 한번 확인해야겠고, 코스피는 얘는 여기 삼백십오 점 삼오 지지력, 그리고 십일선 요 사이에서의 방향, 이거 깨지면 여기입니다. 다음 삼백십사 점 공오, 삼백십삼 점 일공, 요거 육십일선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비슷하게 내려가는 수순을 밟게 되겠죠. 근데 여기 저점에서 올라올 때는 똑같이 삼각수렴 만들고 삼성전자는 위로 올라왔어요. 그리고 요건 밑으로 내려가는 듯 하다가 삼성전자 때문에 끌려서 같이 올라왔다고요. 지금 여기서 방향이 다른데요. 어떻게 될지 우리는 모릅니다. 어, 개장하고 나서 이 삼성전자의 매수가 또 들어와서 또 계속 올려가는 장세가 나올지, 어, 삼성전자가 이번에는 지수 따라서 떨어질지, 예, 확인해 볼, 어, 시간입니다. 어, 삼성전자 또 신고가 만들었죠. 이백육십팔만 사천 원 만들었는데 오늘은 중요한 가격이 있습니다. 이백육십오만 칠천 원. 뭐 잘, 이게 선이 많아서 잘 보이진 않는데 요거 몇 개를 좀 지워야겠어요. 예, 몇 개 좀 지우고, 그래도 여기가 잘 안 보이지만 이백육십 삼성전자 이백육십오만 칠천 원.
지켜지는지 확인. 네, 확인하면서 어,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중요한, 어, 여기 지지돼야 어, 계속 상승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관심사항 외국인 현선물 매매 동향 확인. 삼성전자 일간 변곡점 이백육십오만 칠천 원에서 시세 방향 확인. 그리고 선물지수 일간 변곡점 삼백십오 점 삼오에서 십일선, 오늘은 삼백십육 점 팔공까지 올라왔습니다. 어제는 일 호였죠. 요 구간에서의 방향 확인하기, 요게 오늘 관심사항이고요. 어, 개장 직후에는 첫째 별 넘어가는 방향 일단 기준으로 대응하기로 합니다. 어, 전략 알려드리는 데에서는 일단 진입 준비하고 빠르게 넘어갈 경우는 한번 시도해보기, 그렇지 않으면 첫째 별까지 기다리기. 자, 오늘 아침 전략입니다. 추세 변경선 삼백십오 점 팔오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어제 야간 선물 종가는 구십인데요. 어, 요 아래쪽에 추세 변경선이 삼백십오 점 팔오에 있습니다. 상단은 오일선, 오일선이 뭐 여기 차트 어제 갇혀서 지, 어, 하루가 갔기 때문에 안 보이는데 십팔 점 이공에 있습니다. 여기, 여기 상단, 하단은 일간변곡점 삼백십삼 점 육공 보겠습니다. 어, 개장 직후에 삼백십오 점 팔오 기준으로 해서 전일저가 삼백십육 점 이공 여기 넘어오면 매수 시도하겠고요. 아래쪽으로 일간변곡점 삼백십오 점 삼오, 예, 십오 점 삼오 이탈하면 여기요 매도 시도하겠습니다. 어, 첫 진입은 요 가격들 주변에서 시가와 이론적 중심 가격 동그라미, 노란 동그라미 값 돌파하거나 이탈할 때, 예, 시도하도록 합니다. 자, 열 시 십오 분부터는 hangseng 선물 함께 방송하고요. 야간의 선물 방송 오후 여섯 시에 시작합니다. 주간 방송은 음성방송 열한 시까지 진행하고 열한 시 이후는 장 마감까지 음성 리딩 없이 차트와 실시간 채팅창으로 매매 전략 지원해드립니다. 그리고 한 시 삼십 분에는 네이버 밴드 무료 강의실에서 해외 선물 매매 전략 강의 진행하고요. 어, 오늘은 유튜브 열 시에서 열한 시, 에, 코스피 이백 지수 선물 옵션, hangseng 지수 선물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야간 방송은 없습니다. 정규, 정규 회원 방송 있죠, 당연히. 유튜브 방송. 자, 그럼 잠시 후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